신축년은 쉽게 우리가 새로 집을 짓는 것 같이, 새로 집 짓는 것 같이 자신을 새롭게 이렇게 설계해서 시작하셔야 된다. 그렇게 지금까지도 내가 뭐 해만 바뀌면 새롭게 한다고 했는데 뭘 또 새롭게 특별히 하라는데, 자, 여러분들이 새로 집 지을 때 기존의 설계 도면식으로 짓던 방식이 있고 전혀 다른 방식으로 설계를 해서 집을 짓는. 그래서 여러분들이 기존의 설계를 가지고 이러면 이러면 재건축이지, 재건축. 이렇게 생각하시면 좋겠어요. 그러면 이제 전혀 다른 설계, 이거는 세상 사람과 관점이 바뀐, 설계가 나와야 된다. 이걸 이제 지금 신축이라고 이렇게 생각하셔서 신축년에 하실 필요가 있다. 그러면 지금까지는, 자, 현재까지 이제 우리가 이제 기존의 설계 도면을 하면 현재까지 그냥 살았다. 그냥 뭐 그냥 하던 대로, 하던 대로, 뭐 평소대로. 근데 이제 새롭게 그러면 관점을 뭘 살펴야 하는데, 지금까지는 이게 하던 대로 평소대로 이렇게 하면서 이걸 당연하게 생각하고 살아. 당연하게. 당연하게. 그랬다면 올해는 이 숨 쉬는 것부터, 숨 쉬는 것, 만약에 밥을 이렇게 하나 먹는 것, 차 한잔 마시는 이런 조차도 당연하게 생각하면 안 된다. 왜냐하면 이제 전 세계를 이렇게 통틀어서 뭐 하루에 몇십만이 죽고 있다 이런 거를 이제 막 드러나게 보여주니까 이게 삶이 지금까지 당연하게 생각했던 이 삶이 당연한 게 아니다라는 거예요. 뭐요? 이게 자기한테 지금 내려진 축복이요 은총이구나 하고, 아, 너무나 감사해야 되는 거구나.
네. 요런 관점으로 새롭게 이제 설계를 하시라는 거지. 인생을. 그게 관점이 전혀 다른 관점에서 새롭게 설계를 해서 출발하시라는 게 이게 이제 중요한. 자, 이럴 때 여러분들이 두 가지를 이렇게 준비를 하시면 좋겠어요. 판단 기준도 내가 살아왔으면 그냥 살듯이 이렇게 하는 게 아니라 이 판단 기준조차도 여러분들이 명료하게 네 가지를 정확하게 가지고 판단하시는 거예요. 이 네 가지가 뭐예요? 판단 기준 네 가지?
사람에 의지하지 말고
말에
이렇게 첫 번째는 글이나 그다음에 말이나
글이나 말에
말고
의존하지 말고 그 속에 숨은 뜻을
뜻에
뜻에 의지하라.
가지고 판단하시라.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지식에
의지하지 말고
의지하지 말고
의존하지 말고 지혜에 의존하시라.
지혜에 의지하라.
세 번째,
사람에 의지하지 말고 변하지 않는
사람에 의지하지 말고
사람에 의존하지
법칙,
변하지 않는
말고
변하지 않는 법칙,
법칙을
변하지 않는 법칙에 의존하라.
변하지 않는 의지하라.
변하지 않는 법칙에 의존하라. 자, 마지막으로
개인의 이익보다 전체를 이롭게
개인의 지혜를
개인의 이익보다
개인의 전체 이익에.
개인의 이보다 전체 이익.
이롭게 하는.
전체를 이롭게 하는 것인가 하고 살펴서 판단의 기준을 삼아라. 요게 하나가 지금 그냥 사는 게 아니라 뭘 하더라도 이런 거 하나를 이제 살펴서 명료하게 해서 하셔야 된다. 자, 그 다음에 여러분의 삶이 그냥 하던 대로 사는 게 아니라 이제는 숨쉬게 해주는 이 삶의 축복을, 이 은총을 얼마나 빛나게 소중하게 쓸 것인가 했을 때 여기서 여러분들이 삶의 목표를 이제는 분명하게 하고 살 필요가 있다. 자, 그럴 때 여러분들은 세 가지를 정확하게 여러분들이 하셔야 된다. 첫 번째는 자기가 되고 싶은 것. 나는 무엇이 되고 싶은가. 두 번째는 그것이 되어서, 뭐가 되고 싶을 때 되어서 그걸 가지고 무엇을 하고 싶은가. 하고 싶은가. 그 다음에 내가 그것이 되어서 그것을 해서 무엇을 가지고 싶은가. 무엇을 가지고 싶은가. 이렇게.
이런 게 지금 올해 신축년을 맞이해서 신축년을 맞이하는 준비가 남달라야 된다. 그래서 이런 게 정리가 돼서 새롭게 집을 설계하셔야 된다. 자, 이럴 때 여러분들이 구체적으로 이렇게 세밀하게 하야 돼요. 그래서 명료하게 하시라고, 명료하게. 무엇을 하더라도 명료하게 하시라고. 왜 되고 싶은가? 또 이렇게 명료하게 해보고, 그럼 어떻게 하면 될 수 있는가? 어떻게 하면 될 수 있는가? 이렇게 명료하게 그것을 가지고 무엇을 하고 싶은지, 그 하고 싶은 게 왜 하고 싶은지, 그럼 어떻게 하면 그걸 할 수가 있는지, 그 다음에 그것을 해서 그 다음에 뭘 가지고 싶은지, 그건 또 왜 가지고 싶은지, 어떻게 하면 가질 수 있는지, 이런 게 명료한 상태에서 이제는 하루하루가 출발해야 된다. 그래서 삶이 지금과 전혀 다르게 이렇게 좀 더 적극적으로 살아줘야 된다. 이게 왜? 주어진 시간이 너무 고맙고 소중하니까. 그리고 여러분들이 관점을 바꿔서 여기 보면 변하지 않는 법칙이라는, 변하지 않는 법칙. 이게 밝은 생각하면 밝아지니까, 여러분 하늘의 원리를 공부해 보면 밤낮으로 돌아가는 것을 자세히 보면 밤에 오히려 푹 쉬어서 더 잘 되도록 돕는 것이라는 거 아닐까?
정리가 더.
적극적으로 사는 것뿐만 아니라 더 좋아질 거라는 것에 대한 확고한 이 긍정이다. 확고한 긍정, 긍정적으로. 그래서 더 긍정적으로 사셔야 돼요. 이걸 통해서 훨씬 더 디딤돌이 돼서 우리가 더 나아질 거라는 확신에 찬 긍정으로 이렇게 우리 삶이 전개되는 신축년이 되어야 된다. 이렇게 그래서 신축년을 명료하게 여러분들이 하시면, 저는 이렇게 하고 싶어요. 이게 신이 내리는 축복이다. 이거. 신이 내리는 축복. 여러분들이 신이 내리는 이게 축복이라고 해요. 축복. 그래서 이 새해는 신이 내리는 축복, 내한테 주어진 시간, 즉 숨 쉴 수 있는 게 신이 내린 축복이라는 거라. 오히려 색이다. 와, 신축년은 신이 내한테 주는 축복이구나. 왜? 이 지구에서 지금 숨을 쉬고 내가 또 다른 삶을 전개할 수 있도록 해준 이 자체가 축복이나 하고, 축복으로 신축년을 맞이하시죠.
하루하루가 내가 신이 주는 축복이라고 생각해요. 신축년 개념을 새로 집을 짓는 신축도 들어가야 되지만 내 인생에 새롭게 그냥 살아왔다면 분명하고 명료한 판단 기준과 목표가 있는 삶, 그리고 내 삶은 주어진 시간이 너무 소중하니까 적극적으로 사는데 이 주어진 시간을 여러분들을 사용하는데 네 가지로 사용하지, 네 가지로. 어떻게? 눈만 딱 뜨면 와, 오늘도 숨쉬게 해줬네 하고 그 축복에 먼저 감사를 하시고, 그리고 아, 내한테 주어진 이 1440분을 철저히 오늘도 뭐 하는 데 쓴다고?
사랑하는데, 공감하는데, 깨닫는데, 나누는데, 깨면서 하는데,
자, 사랑하는 데 쓰고, 공감하는 데도 쓰고,
깨닫는데, 나누는데.
깨닫게 하는 데 쓰고, 나눔하는 데도 쓰고. 이제는 이런 게 주어진 것을 어떻게 사용하는 데까지도 명료하시라는 거죠. 그래서 명료하게 삶을, 아, 내가 오늘도 1440분이 주어지는데 이걸 사랑하는 데 써야지, 공감해 주는 데도 써야지, 깨닫게 해주는 데도 써야지, 나눈 데도 써야지. 이게 자기 자신한테 먼저 하시라고. 자기를 사랑하는데, 자기를 공감해 주는데, 자기를 공감해서 다독거려주고, 자기를 사랑해서 돌봐주고, 또 자기를 그때 몰라서 그래 네가 하고 깨닫게 해주고, 그리고 자기한테 뭐 차 한 잔도 나눠 마시고, 또 시간의 여유도 자기한테 가지도록 나눠 마시고, 이런 게 먼저 하고 그 다음에 내 옆으로 이렇게 확장해서 하시는 이런 것도 신축년에서는 해낼 수 있도록 준비를 하시면 좋겠다.